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마치 한편의 금융 스릴러 같은 이야기를 파헤쳐 볼 겁니다. 바로 엑스쓰리 홀딩스, ticker 엑스티지케이지인데요. 정말 믿기 힘든 반전으로 가득 찬 이 회사, 지금부터 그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시죠. 자, 시작부터 한번 보세요. 이 회사를 둘러싼 이 기가 막힌 모순. 왼쪽을 보면 주가가 하루 만에 사십삼 퍼센트나 그냥 폭락해 버렸는데 오른쪽을 보면 분석가들은 이건 강력 매수감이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. 아니, 도대체 이게 어떻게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요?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미스터리죠. 계속 적자만 내고 매출은 계속 줄어드는 회사가 어떻게 강력 매수 추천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여기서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요. 이 매수 의견은 지금 이 회사의 모습이 아니라 회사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신할 거라는 미래의 가능성, 거기에 모든 걸 걸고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이 수수께끼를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. 네, 그럼 이 미스터리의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엑스쓰리 홀딩스가 사실상 거의 붕괴 직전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압도적으로 부정적인 재무 데이터부터 한번 까보죠. 정말 충격적인 숫자들을 빠르게 짚어볼 텐데요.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할 겁니다. 자, 첫 번째, 수익률. 무려 마이너스 팔백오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. 네, 여러분이 잘못 보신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이어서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순손실액은 팔천이백만 달러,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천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결국 이 모든 게 주가에 그대로 반영될 수밖에 없었겠죠. 지난 일 년 동안 주주들은 투자금의 팔십일 퍼센트 이상을 그냥 허공에 날려버린 셈입니다. 이건 뭐 재앙이라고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네요. 근데요, 재무적인 어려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지난 삼 년간 매출은 육십사 퍼센트나 뚝 떨어졌고요. 당장 회사를 굴릴 현금은 이제 일 년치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. 설상가상으로 어떻게든 돈을 구하려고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를 떨어뜨리는 유상증자 같은 결정까지 내렸습니다. 그야말로 뭐 하나 좋은 구석이 없는 총체적 난국이죠. 상황이 이 지경이 되니까 엑스쓰리 홀딩스는 나스닥에서 쫓겨나지 않기 위해 정말 필사적인 조치를 취해야만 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상장 폐지를 피하려고 주식 이십 주를 일 주로 합쳐버리는 소위 역분할을 단행했고요. 이걸 통해서 간신히, 정말 간신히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나스닥이 요구하는 최저 주가 요건을 일시적으로 맞출 수 있었습니다. 자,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백팔십 도 뒤집힙니다. 모든 게 절망적으로 보이던 바로 그 순간 엑스쓰리 홀딩스가 모든 판을 뒤엎을 아주 대담한 재탄생 전략을 발표합니다. 바로 첨단 기술 기업으로의 완전한 변신 선언이죠. 이게 바로 회사의 운명을 건 멀티 엔진 전략이라는 건데요. 첫째, 요즘 제일 핫한 분야죠. 암호화폐 채굴에 뛰어들고.